자, 일단 형변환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자동 형변환, 수동 형변환 이렇게 있는데, 자동 형변환은 저희가 어 그냥 어 평상시처럼 쓰셔도 쓰셨 쓰셔도 돼. 평상시 그 구문처럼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슨 뜻이냐면, 자, 저희가 예를 들면 int a라, int i라고 이렇게 저희가 만들고요. 자, 이 값을 원래는 서로 다른 형에는 호환이 안 되는 게 맞죠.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면 char c라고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네, double c. 자, 이렇게 넣으면 double d라는 변수에 이렇게 넣으면 안 되겠죠. 자, 원래는 안 되는데, 자, 요게 아, 요거는 이제 향후에 이제 아스키 코드를 바꾸니까 boolean으로 좀 해볼게요. 자, boolean하고 제가 여기다 false 넣고요. 자, 하고 자, 이렇게 넣는 게 안 되죠. 원래 형이 다르면 이렇게 넣을 수가 없습니다. 자, 혹은 어, double d를 제가 뭐 이 점 일을 넣고요. 자, int에다가 d를 이렇게 넣는 것도 안 되죠. 그래서 형이 다르면 사실 호환이 안 되는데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되는 경우가 뭐냐면 다시 자, 여기다 i를 넣을게요. 자, 요것 요 경우는 왜 되냐면, 자, 보통 정수형의 범위, 자, 자바에서 자, 정수형의 범위 같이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정수형 같은 경우는 네. 자, 요만큼의 범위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좀 뭐 일십, 백 점 이렇게 읽어보면 되게 이게 요 정도 범위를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자, 더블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많은 범위. 지금 이게 어, 뭐 곱하기 십에 뭐 마이너스 뭐 이렇게부터 해서 십에 삼백팔 승까지 해서 더 많은 범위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이트도 훨씬 더 높죠. 그래서 내가 어, 정수로 값을 가지고 있더라도 표현 범위가 더 넓은 네, 더블로 넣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얘가 오로 이렇게 넣어서 int로 가지고 있다가, 자, 더블에서 출력을 얘를 해보면, 자, 더블에 맞춰서 형변환이 돼서 들어갔습니다. 자, 형변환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형이 변환이 됐다.
자, 자동으로 변환이 됩니다. 범위가 더 넓은 쪽으로 넣었을 때는. 대신에 어, 형변환이 됐기 때문에 이 형에 맞춰서, 자료형에 맞춰서 이렇게 변환은 되는 거죠. 오 점 영으로. 자, 이걸 이제 자동 형변환이라 하고, 자, 수동 형변환. 자, 강제 형변환이라고도 하는데, 수동 형변환이라는 거는 어, 강제로 뭔가 수동으로 예, 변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를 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약간 뭐랄까 어, 더 큰 범위를 넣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만약에 내가 더 작은 범위로 넣겠다는 거예요. 자, 더블 오를 넣고, 자, 얘는 오 점 영이 나오겠죠? 자, 그 상태에서 i에다가 d를 넣는 거예요. 자, 이거 안 되죠? 자, 그래서 얘를 int형으로 강제로 형변환 시키려면 여기 소괄호로 이렇게 타입을 적어주시면 된다. 자, 이렇게 적으면 예, 자, i를 출력해보면 오가 들어가 있으면 되겠죠. 오 점 영 하고 오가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이 강제형 변환이 됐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만약에 내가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저희가 오라는 거, 오 점 영 뭐 이런 것만 넣었는데, 자, 제가 여기다가 이 점 이를 넣어 볼게요. 자, 이거를 강제형 변환 넣으면 어떻게 될까? 자, 이 점 이가 일단은 여기서 한번 출력이 되겠죠? 자, 그리고 강제형 변환에서 int형으로 바꾼 다음에 얘를 int i에다 넣은 다음에 i를 출력하면 어떻게 될까? 자, 일단은 int라는 수는 소수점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애초에 그 타입 자체에서 그렇게 받지 못해요. 그래서 자, 얘를 넣으면 네, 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점 이는 날라가요. 자, 여기가 뭐 반올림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날라갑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소수점은 다 날려버립니다. 자, 강제 형변환의 위험성은 어, 일부 값이 소실될 수도 있는 거죠. 정확하게 받아올 수가 없고 내가 어떤 타입을 변경할 때 걔가 어, 좀 의도치 않게 소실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그리고 요거는 어, 번외지만 제가 차 네, 변수에 뭐 int 값에다가 네, c를 뭐 이렇게 넣었었는데 얘는 왜 되냐면 참고로 이제 문자 문자 같은 경우, 자, 문자 같은 경우는 어, 자, 실행을 해보면 자, 구십칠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요게 아스키 코드 값이 실제로 숫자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형변환되면 숫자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형변환이 된다. 요거만 기억해 주시고 요건 논외고, 자, 아무튼 문자도 나중에 이렇게 안에 실제 메모리 안에 숫자 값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처리된 거고, 중요한 거는 수동 형변환은 더 넓은 범위로 들어갈 땐 자동으로 이제 형이 변환이 된다. 예, 근데 자동 형변환 같은 경우는 아 다시 그 강제 형변환 혹은 수동 형변환, 자동 형변환은 값이 더 넓은 범위로 들어가니까 문제가 없고, 수동 형변환의 강제 형변환 같은 경우는 값이 강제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일부 값이 소실될 수 있다. 뭐 예를 들면 실수가 어 이 점 육이면 이제 int형에 넣었을 때는 영 점 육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강제형 변환, 예, 뭐 아니면 수동, 자동형 변환, 수동형 변환 이렇게 기억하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추상적인 형 변환은, 그러니까 넓은 범위로 넣는 건 안전해요. 그래서 이걸 자동형 변환이고, 구체적인 변환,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고 딱 명시해서 강제로 형 변환하는 거는 위험합니다. 위험하다는 뜻은 뭔가 문, 값이 소실되거나 이렇게 변경할, 변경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통 이제 자동형 변환을 추상적으로 변환을 시킨다 하고, 수동형 변환은 구체적으로 변환시킨다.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무슨 타입으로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